입주인분이 바꿔달라 해서 왔는데 아저씨가 그러니까 바꿔주려고 했는데 아저씨가 갑자기 나와가지고
아니, 그러니까 바꿔주신다고 바꿔주시면 되는 거고. 그러니까 좀 소리 지르지 마세요. 여기 와서요. 저희도 업무해야 돼요 지금. 소리 지르지 말라고.
아니 그러니까 이야기를 들어요. 그러면은 귀때기를 뭐 씨.
아니, 그러니까 소리 지르지 말고 조용히 얘기하시라고.
그러니까 귀때기가 있으면 들으라고요, 아저씨.
아, 업무
아, 아저씨가 내 말을 안 듣잖아. 아저씨가 내 말을 안 듣잖아요. 아저씨가 내 말을 들어. 그러면은 입주인분이 전화를 바꿔달라 해서 왔다고요. 왔는데 이제 전화를 전화를 바꿔주려고 하는데 갑자기 뒷돈을 어쩌네 말하니까 나도 갑자기 말한 거잖아요. 전화 끊고.
자, 그러니까 제가 업무 제가 업무 방해.
아니 그러니까 간다고. 아저씨 끼어들지 마세요.
그만하시라고요.
끼어들지 말라고요.
그만하라고.
뭐! 뭐!
이거 보세요.
끼어들지 말라고요. 그러면 왜 끼어들어요?
이거 보세요.
에?
업무 하잖아요.
뭐야? 그만한다 간다고요. 이 사람 계속 말하잖아요. 갈라고 하는데 갈라고 하는데 계속 말하는데 어떡해요? 아, 간다고 안 했잖아요.
가시죠.
병신 새끼들이 뒤질라고. 사람 씨발 만만하게 보고 개새끼들이 뒤질라고 진짜로. 아 씨발 어려 보이니까 만만하나.